소중한 직원들이 커리어를 쌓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며 자기 개발까지 할 수 있도록 일과 삶의 균형을 위해 근로시간 단축을 고려해 보셨나요? 하지만 인건비, 대체 인력, 업무 조정 등 현실적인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경기 가족친화 인증 기업이라면 지금 주목하세요. 0.5, 0.75잡 지원 사업은 기업이 지원 사업을 효과적으로 도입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전문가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기업의 근태 시스템 도입부터 운영까지 지원합니다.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하거나 이용 중인 근로자에게 급여를 지원합니다. 단축 근로자의 업무를 함께 맡은 동료에게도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대체 인력을 채용한 기업에는 추가 고용 장려금을 지원합니다. 일과 가정을 함께, 경력 단절 걱정 없이, 기업 생산성도 지키면서 0.5, 0.75잡 지원 사업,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